트로트계는 상상조차 못한 기적을 마주하게 됩니다. 한 번쯤은 스쳐들었을 법한 제목. 그러나 쉽게 지나칠 수 없는 여운. 바로 김용빈의 어제도 너였고 오늘도 너였다가 수많은 이들의 플레이리스트를 뒤흔들며 기적처럼 되살아난 순간입니다. 발매된 지 몇 달이 지난 곡이었지만 이 노래는 마치 누군가의 가슴 한켠을 조용히 두드리듯 아이돌 중심의 음원 차트 한복판으로 천천히, 그러나 강력하게 역주행을 시작했습니다. 사실 트로트가 다시금 대중적인 사랑을 받는 시대라고 해도 아이돌 중심의 무대나 플랫폼에서 트로트가 반짝이며 살아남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특히 치열한 댄스 퍼포먼스와 음원 전쟁이 벌어지는 오늘날, 트로트 역주행이라는 단어 자체가 어딘가 비현실적으로 들릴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김용빈이라는 이름 앞에서는 그 상식이 무너졌습니다. 발라드처럼 감미롭고 트로트처럼 따뜻하며 무엇보다 사랑의 진심을 말하는 그의 음색은 단 몇 초 만에 사람들의 귀를 사로잡았고 그 감정은 곧바로 에스엔에스를 타고 급속도로 퍼져나갔습니다. 그 중에서도 팬들 사이에서 가장 많이 회자된 구절은 바로 이 부분이었습니다. 어제도 너였고 오늘도 너였다. 내일도 너일 거야. 단순한 가사 같지만 이 한 문장이 전하는 감정의 밀도는 상상 이상이었습니다. 잊고 있던 첫사랑, 먼 기억 속 부모님의 뒷모습, 혹은 지금 곁에 있는 소중한 사람에게 전하고 싶은 말, 누구나의 마음속에 있는 그 사람을 떠오르게 만드는 힘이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였을까요? 평소 트로트를 즐겨 듣지 않던 젊은 세대마저도 이 곡에 빠져들었습니다. 누군가는 이 노래 들으면서 울었다 고 고백했고, 또 누군가는 이건 그냥 노래가 아니라 내 감정 그 자체다 라고 말했습니다. 팬 영상에는 댓글이 수천 개씩 달렸고 하루 만에 팬아트와 커버 영상이 쏟아졌습니다. 놀라운 건 이 모든 반응이 자연스럽게 강요 없이 사랑이라는 감정으로부터 시작됐다는 점입니다. 이 노래는 단순한 음원이 아닙니다. 김용빈의 진심과 음악에 대한 철학, 그리고 팬들과 나눈 수많은 시간과 눈물이 고스란히 녹아있는 하나의 이야기입니다. 수많은 무대 위에서 그는 웃고 노래했지만 사실 그 뒷면에는 말 못할 외로움과 불안, 그리고 치열한 고뇌가 있었습니다. 그 모든 감정들이 농축된 한 곡. 그래서 이 노래는 지금에서야 제대로 들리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특히나 트로트라는 장르에서 역주행이라는 말은 쉽게 등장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어제도 너였고 오늘도 너였다는 그 공식조차 무너뜨렸습니다. 음악 방송에서조차 언급되지 않았던 곡이 팬들 스스로의 입소문과 에스엔에스 공유, 수많은 리스너들의 자발적인 반응으로 다시 조명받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이 현상의 중심에는 목소리만으로도 사람을 위로할 수 있는 아티스트 김용빈이 있습니다. 그는 결코 화려하게 외치지 않았습니다. 조용히, 그러나 단단하게 무대에 섰고 누구보다 진심으로 노래를 불렀습니다. 그 진심이 팬들에게 닿은 순간 이 기적은 시작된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는 그 기적의 한복판에 서 있습니다. K-트롯의 오늘, 그리고 내일을 이끌어갈 단 한 사람, 김용빈. 그의 음악이 지금 또 한 번이 역사로 남습니다. 김용빈의 어제도 너였고 오늘도 너였다는 단순한 트로트 발라드가 아니다. 이 노래는 전 세대를 아우르는 감정의 집합체이며 동시에 한국 대중음악 시장의 경계마저 허물어뜨린 특별한 사례로 기록되고 있다. 팬들은 이 곡을 노래라기보다 진심에 가까운 고백이라 말하며 특히 아이돌 세대라 불리는 십 대 후반에서 삼십 대 초반까지의 청춘들이 자발적으로 이 노래를 퍼뜨리고 있다는 점은 무척 이례적이다. 사실 김용빈은 그동안도 꾸준한 활동을 이어왔지만 대중적 폭발을 일으킬 기회는 늘 아슬아슬하게 비껴갔다. 그러나 이번 역주행은 누가 만들어준 것도 미디어가 띄운 것도 아니다. 팬들의 자발적인 에스엔에스 해시태그, 커버 영상, 밈, 그리고 공감이 만들어낸 진짜 기적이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역주행의 시작점이었다. 어떤 특정 방송이나 유명인의 언급이 아닌 한 팬의 짧은 영상 클립이 모든 것을 바꿨다. 김용빈이 콘서트에서 이 곡을 부르며 눈가에 눈물을 머금은 모습이 에스엔에스를 통해 빠르게 퍼졌고, 이런 감정은 처음이야 라는 댓글이 이어지며 곧바로 리스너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그 영상 이후 유튜브 조회수가 폭발적으로 상승했다. 일주일 만에 조회수는 이백만을 돌파했고 댓글에는 영어, 일본어, 베트남어, 인도네시아어까지 다양한 언어로 감동을 표현하는 메시지들이 가득했다. 그중 한 댓글은 이렇게 쓰여 있었다. 케이팝보다 따뜻하고 발라드보다 깊어요. 왜 이 노래는 이제야 들리나요? 이 댓글이 단순히 한 사람의 감상평에 그치지 않았던 이유는 곧바로 수많은 리스너들이 이에 좋아요를 누르며 공감을 드러냈기 때문이다. 김용빈의 노래는 더 이상 특정 장르나 연령대의 것이 아니었다. 그의 노래는 삶의 어느 시점, 누군가의 가슴 속 깊은 감정을 건드리는 공통 언어가 되어가고 있었다. 이러한 현상은 대형 플랫폼들도 주목하지 않을 수 없게 만들었다. 티비조선과 엠비엔을 비롯한 방송사들은 물론 에스비에스와 제이티비씨, 심지어 케이비에스 예능국도 김용빈의 출연 섭외에 나서기 시작했다. 불과 한 달 전까지만 해도 트로트는 특정 시청층만을 위한 장르라는 고정관념이 존재했지만 어제도 너였고 오늘도 너였다는 그 벽을 무너뜨렸다. 그렇다면 이 곡의 어떤 점이 이토록 폭넓은 사랑을 받는 걸까? 첫째, 가사 자체의 서사성이 매우 뛰어나다. 어제도 너였고 오늘도 너였다. 내일도 너일 거야. 이 간결한 문장들은 마치 한 편의 시처럼 마음을 사로잡는다. 특히 연인을 잊지 못하는 사람, 부모님을 그리워하는 이들, 혹은 소중한 반려동물을 추억하는 리스너들까지도 이 노래에 내 이야기 같다며 폭풍 공감을 드러내고 있다. 둘째, 김용빈 특유의 발성법과 감정선이 곡의 서정성을 배가시킨다. 그는 절대 과장하거나 울부짖지 않는다. 오히려 담담하고 절제된 목소리로 노래를 부른다. 그러나 그 안에 담긴 감정은 오히려 더 강하게 전달된다. 감정을 억누르고 부르기에 더 눈물이 났다는 팬들의 반응은 김용빈이 단순히 노래하는 가수를 넘어서 스토리텔러로 인정받고 있음을 보여주는 지표다. 셋째, 무대 위 퍼포먼스 역시 주목할 만하다. 그는 화려한 안무나 조명 대신 한 곳을 바라보며 묵묵히 노래를 부른다. 마이크 하나, 조명 하나, 그리고 감정 하나만으로 무대를 장악하는 모습은 최근 케이팝 위 복잡한 무대 구성과는 또 다른 감동을 전한다. 이는 오히려 젊은 세대에게는 신선한 충격으로 다가왔다. 넷째, 그의 인간적인 모습 또한 역주행의 원동력이다. 한 인터뷰에서 그는 이렇게 말했다. 사실 이 노래는 제 어머니를 생각하며 만들었습니다. 늘 같은 자리에서 기다려주시던 분, 그분이 있었기에 제가 지금 이 자리까지 올 수 있었어요. 이 고백은 팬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었고 곡에 담긴 감정을 더욱 진정성 있게 받아들일 수 있게 했다. 가수의 진심은 결코 숨겨지지 않는다. 오히려 그 진심이 노래를 통해 수많은 사람들의 삶을 위로하고 있었다. 뿐만 아니라 최근 한 방송에서는 이 곡을 커버한 중학생 트로트 신동의 영상이 공개되며 또 한 번 화제가 되었다. 김용빈 선배님의 이 노래는 제가 할머니를 떠올릴 때 꼭 듣는 노래예요. 라는 말과 함께 부른 이 무대는 심사위원 모두를 울렸고 진짜 음악은 세대를 가리지 않는다는 진리를 다시 한번 증명해 보였다. 현재 어제도 너였고 오늘도 너였다는 여러 음원 플랫폼에서 실시간 인기 검색어로 오르내리고 있으며 방송 삼 사뿐 아니라 오티티 예능까지 김용빈을 중심으로 한 스페셜 무대를 기획 중이다. 소속사 측은 이 노래의 리패키지 버전과 스페셜 에디션 앨범, 팬들과 함께하는 영상 프로젝트를 준비하고 있다 고 밝히며 열기를 이어갈 준비에 한창이다.
이쯤 되면 단순한 유행이나 팬심의 반짝임이라고 보기 어렵다. 김용빈은 지금 진짜 대중의 마음을 움직이고 있다. 그리고 이 흐름은 단순한 역주행을 넘어서 K-트롯이 어디까지 진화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역사적인 전환점이 되고 있다. 김용빈 본인 역시 이러한 현상에 대해 모든 게 팬들 덕분이라며 감사를 전했다. 저 혼자였다면 절대 이 자리에 없었을 겁니다. 음악을 들어주시는 분들, 그리고 이 노래에 감정을 담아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이 진심이 또 한 번 팬들의 마음을 울렸다. 지금 김용빈의 이름은 단순한 가수를 넘어 한 시대의 감성을 대변하는 상징으로 떠오르고 있다. 그리고 그 시작은 다름 아닌 한 곡, 어제도 너였고 오늘도 너였다에서 비롯되었다. 이제 우리는 기대해도 좋다. 김용빈이 다음에 들려줄 이야기는 또 어떤 눈물과 웃음을 우리에게 안겨줄지.